유월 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언제나 모든 일에 감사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초대교회에서 황금의 입으로 불린 요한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만일 이 세상을 감독하는 존재가 없고 모든 것이 우연히 저절로 결합되었다면 어떤 작용으로 이 천체가 그토록 아름답고 광대하게 회전할까? 또한 어떤 것은 땅에 고정되고 어떤 것은 물 위에 고정되었을까? 열매 맺는 계절은 어떻게 생겨났으며 열매를 만들어내는 그토록 큰 능력을 누가 씨앗에 숨어두었을까? 이 모든 것이 우연히 된 것이라면 필연적으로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러나 질서가 있다는 것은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는 우리 지식의 한계를 넘어서는 영역입니다. 따라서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기쁨으로 인간에게 선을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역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부유하고 번영할 때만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게 되거나 아프게 될 때, 재난과 시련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께 항상 감사드리는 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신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충만한 감사야말로 우리의 삶을 정화시키고 신성하게 만드는 정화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